자, 중요한 건 손이 아래에 손을 이렇게 손가락과 손가락 끝을 닿을 때 위에서 이렇게 닿으면 보상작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대요. 그러니까 이건 누구나 될 수 있는 거지 이제. 근데 떨어뜨렸을 때 이렇게 잡는 거는 좀 어떤 가능성? 그래갖고 손목을 이렇게 잡고.
이쪽으로. 오, 대.
근데 아직은 닿진 않죠. 왜냐면 이제 연습을 좀 해야 되니까.
한 번 더. 잠깐 초점이 안 맞아.
살짝 닿네, 살짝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능성을 좀 더.
한 번 더. 그렇게. 그나저나 여기는 어딘가요?
집필실.
뉴 아지트.
읽고 쓰기.
뉴 아지트.
요즘 읽는 책. 정말 좋습니다.
그리고요.
끝. 좋아.
뭐지?
그냥 좋아. 많이 어려워.
왜 살아야 하는가? 미하엘 하우스켈러 지음.
근데 고등학교 1학년하고 3학년이 되면 이제는 자신의 삶을 꿈꾸고 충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즉 뭐냐? 개기는 거예요, 개겨. 문 쾅 닫고 정말 과감하게 얘기해요. 아빠 싫어, 엄마 싫어 이렇게 얘기하고. 이제 정말 그 사춘기 질풍노도의 시기. 그래서 이때는 반성적 사고로 대화가 가능하지만 애도 컸으니까 이제 얘기가 통해요. 통한데 문제는 대화가 필요한데 내가 그때 대화할 준비가 됐냐라는 거죠. 제가 이 유인물을 만든 이유가 그거예요. 그러니까 아이가 힘들어할 때 도와줄 수 있는 대화의 방법을 우리도 익혀야 된다라는 거고요.
<laughs> 엄청 좋아하는데?
비싼 책이야 이거.
책도 비싸고 뭐 그런 게 있나? 그냥 에이, 역시 어려운 책이구만.
32,000원짜리야.
한마디 하셔야죠.
당첨.
<laughs>
이뤄냈다라는 성취감이 드네.
감사하다고 해야지.
감사합니다.
응. 뜯으시죠? 커팅식. 응. 왜 못 뜯?
오, 됐어. 윙.
이거 무슨 칠판이지?
응?
이게 무슨 칠판이야?
법랑. 그, 처음에 쓴다는 글씨가 그거요? 오, 발목이 덜 흔들리는구나.
응.
오, 효과가 있네. 이렇게 싹 덜 까지네.
거기까지.
원래 확 까졌었는데. 아, 진작에 살걸.
이런 게 이래, 또 그렇죠.
있는지는 알았지. 근데 보조기 차면은 뭔가. 가시는 심정이 어떠신지요? 되게 쫄은 것 같은데, 지금?
근육통 올까봐 무서워.
근육통? 근육통이야, 뭐.
마비인데 통증까지 있으면.
아, 하긴 아프긴 하겠다. 근데 1차 때 별일 없었으니까 2차 때도 별일 없을 거야. 걱정하지 마.
고고. 2차 아프다는데.
똑같아. 똑같아. 괜찮아. 괜찮아. 야, 평균적으로 아프다는 거지. 추선생님도 괜찮았잖아.
아니, 선생님도 아프대.
추선생님 더 아팠대?
내가 근육통이 좀 있대.
근육통이 좀 오셨대?
응.
어. 티켓도 가져왔지?
그거 지갑에 있어.
어.
10대.
그래.
좀 어지럽다.
어?
좀 어지러워.
벌써?
딱 맞고 돌아서는 순간.
너무 따끔해서 아파갖고 그런 거냐?
아니?
그 카메라.
약간 어지럽고.
어. 그 맞자마자 어지럽다고? 그거 너무 억지 아니야?
핑.
기분 탓일 것 같은데.
기분 탓. 근데 괜찮아.
왠지 2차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?
체온 정도.
이게 평소에 술도 안 마시고 몸이 너무 지금 상태가 마비이긴 하지만 너무 상태가 깨끗해서 그런 것 같아. 7시 40분. 좀 살짝 부은 것 같은데? 근데 보자, 열 나나 보자.
이제 오른손이 조금만 더 바깥쪽으로 나와야 하는데요.
<laughs> 열 36.4도. 열은 안 나고.
아파. 먹먹해. 열없어.
36.5도. 어쩜 이렇게 정확하게 36.5도일까? 백신 맞은 지 지금 며칠째지? 이틀?
아니지. 금요일 와서 토, 일.
응. 오늘이 3일째?
3일째지, 3일째.
3일째 상태는?
아무 멀쩡해.
너무 멀쩡해서 너무 어이가 없는 중이시죠, 지금? 응.
겁내지 말고 백신 맞읍시다.
<laughs> 열도 안 나고.